아, 뭐야, 왔어 누나?
이번 시대 누구랑 갔냐?
일찍 왔네 생각보다.
깨이로, 깨이로.
아, 누나가 여기 앉아 어차피. 어, 누나 화장 더 잘하고 왔네 오늘은.
치제이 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그래?
와 물결표 물결표 물결 어서와.
아침이랑 잘 먹었나?
와, 근데 부지런하다. 누나 이 시간대 올 줄 몰랐어.
메이드복 입고 온다면서.
아침에 누나 뭐 잠시만요. 이거 전자 누나만 여러분들 그걸로 해놓을게요. 저번에 너무 귀따 아, 아씨. 뭐야?
<laughs> 인사, 인사, 인사는 갑자기.
아,
인사는 항상 갑자기.
아, 씨.
아시죠?
누나 오는데 얼마나 걸렸어? 아, 아침엔 안 막히지?
아니야, 막혀. 야, 아침에 차 왜 이렇게 맞아?
아, 아침에 차 막히겠구나. 참 출근길이라.
어. 다 거치면 한 시간 걸렸어. 내가 집에서 진짜 몇 시에 나왔는데. 나 오늘 또 레슨 가야 되거든.
아, 춤 레슨?
음. 여러분들, 요즘은 나 립앤립 연습하고 있어요.
야 강단이.
이거 알지? 이거 알죠, 알죠, 여러분들. 나 그거 연습하고 있어.
그, 아, 남자,
너 왜 또 비웃었냐? <laughs> 나 지금 비웃었지?
아, 남자 아이돌 춤 아니야? 그 남자 아이돌?
아니야.
뭐야, 그게.
이거 알죠, 여러분들?
취권이야, 취권?
립앤립 알지? 현아 몰라?
현아는 그거지, 누나. 그, 버블파.
아, 알지?
미루미루님 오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알지. 바로 하네. 버블팝은 내가 원래 추는 거고. 취하셨네.
이거 취한 거 아니야, 이거? 경기를 일으킨다는데, 경기. 아니, 누나 그러면은,
아, 일단 의첸으로 하고 올게요, 여러분들.
이머이님 삼 개월 연속 구독
레슨 몇 시라고, 근데 레슨?
레슨 한 시.
한 시까지야? 뭐야, 출근 바로 가야 되네.
아, 왜냐면, 아, 나 바빠.
와, 열심히 사는 누나.
리벤입
아.
처음에 갔다 올게.
한잔한 게 아니고 저 누나 원래 저래요. 텐션이 좋은 누나라. 소윤 누나 보면은 와 진짜 저, 저 누나도 근데 진짜 열심히 산다. 벌써 갈아입었나? 아니 뭐야? 아니 누나 그거 안 될 것 같은데? 아 잠깐만. 저번 그 셀럽 복장보다 더 야한 것 같다.
이 정도는 뭐 다 여캠들 입잖아요.
그치 그치. 누나 그 뭐야 산 거야 이거?
이거 샀지. 너 주려고. 너 주려고 내가 샀지.
아 하지마. 나
여러분들 아시죠? 깨박이 입혀야 되는 거.
서른 개 감사합니다.
오늘도 증정식 합니다.
형님들 저희
알겠죠?
아 못 입어. 아 못 입어.
뭘 못 입어. 다 할 수 있어.
아 나 진짜 현타 오지. 아 내가 아무리 광대 새끼. 누나 그럼 이런 거 집에 많아?
팔공산도끼님 별풍 개 감사합니다.
집에 좀 있지. 이 시국에 좀 그런데 기모노도 입고.
이 시국에 기본으로?
<laughs> 근데 이 그래 시국 때문에 못 입고 있어, 기모노는. <laughs>
아 내가 알기로 이런 거 빌려서 입는다더만. 보통
와 물결표
아니야.
빌려 입는 게.
다다다님 별풍선 백십일 개 깨깨로개 감사합니다.
깨깨로, 깨깨로, 깨깨로.
아 누나 진짜 보면 개 박치라니까.
실화인가요?
깨 깨로 깨 깨로 깨 이렇게 해야지. 누나
야, 활기차, 너처럼 막 성의 없이 깨깨로, 깨깨로, 깨깨로 이게 아니라 깨깨로, 깨깨로, 깨깨로 이렇게 활기차게 해야지.
누나가 박치는 거라니까. 아 누나도 백십일 개 누나 방 터져?
팔공산도끼님 별풍 서른 개 감사합니다.
어, 터져. 나 너 때문에 깨깨로 많이 해.
기모노는 김공장 사장님과
<laughs> 아니, 이것도 깨승이라고? 여러분들.
내가 이겼지. 내가 누나보단 솔직히 말하면 누나보단 귀여운. 아니 누나 오늘 한 시면은 뭐 배우는데 뭐
리베닙스.
그게 뭐야? 아 현아 아까 말한 거?
어, 이거.
누나 그 알려주는 분이 뭐라 하셔? 그럼? 강사분이 누나는 좀 재능이 없대 아니면 뭐 누나 진짜 실제로 가서도 막 이, 이러고 있을 거 생각하면은 막 어, 누나는 별로 안 창피할 것 같은데 강사분이 좀 창피할 것 같아. 근데 좀 잘 추는데 의외로 누나가 조금 이런 말 하긴 좀 그런데 내가 병신 같지만 멋있는 남자, 병못남이거든? 누나 좀 병신 같지만 좀 잘 쳐. 좀, 아니 진짜.
<laughs> 야, 난 너하고 할 거 있어.
어.
내가 마돈나 너, 너 따라하다가 졌거든 또?
아니야, 나 없어. 마돈나는
마돈나 대결하자. 마돈나 나도 안 배웠어. 그리고 내가 너를 제대로 따라하거든? 내가 너 진짜 마돈나 있지? 너랑 똑같대.
그럼 진 사람 이거 진짜 또 딱방 어때?
딱 봐, 어. 짧고 굵게. 내가 깨, 깨박이 따라하는 거야, 여러분들. 나 이건 몰라.
아, 잠깐. 난 딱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는데, 아, 이거 여기서 이, 이, 아니 어떻게 쳐야 이거 어떻게 따라야 돼?
어, 여러분들 똑같지? 이렇게 춘다고.
이거 거의 음성의 타령보다 심한데 품바축제보다 더 심한 타령이네. 어, 진짜 몸치 누나 완전 노력파네.
야, 그리고 이거 너 따라한 거야.
이게
원래는 잘 쳐. 원래는 잘 쳐. 야, 원래 내 버전을 해줄게. 이건 아까 깨박이 따라한 거야, 여러분들. 제대로 줄게.
하라고요?
봐봐. 잘 추지? 이번엔 잘 추지?
거의 카레이서는 운전을 잘하는 누나 잘 돌리네. 어? 누나 진짜 댄스 가르쳐주시는 분한테 맨날 일어날 때마다 절 드려. 어떻게 못 가기 전에 그나마 사람 만들어놨네.
야, 너 서봐.
나도 나, 나 진짜 나 춤 아예 못 춰. 춤 못 추는데, 아, 누나보단
진짜 솔직히 시작!
따라 추는 말이야.
야, 너 원래 이렇게 안 추잖아.
느낌이
너 나 이겨보겠다고 지금 엄청 열심히 춘 거잖아.
그래.
솔직히 너 이렇게 안 추잖아. 너 내가
그래, 나 내가 아무리 개같이 쳐도 누나보단 잘 쳤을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꽤 압승이라는데 이거 투표할 것도 없을 것 같고, 제가 봤을 때 어, 정신 차리게끔 맞박을 하는데 후려드릴게요.
소윤씨 머리 대세요.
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기 때문에 어?
아! 얘는 진짜로 진짜 상놈이야. 다 난 다른 여캠 이렇게 때리는 거 한 번도 못 봤거든. 유튜브 그렇게 보면서.
강해져서 돌아와.
아, 오늘 진짜 열심히 춰야겠다. 여러분들 리베닙 기대하세요. 다음은 리베닙이야.
누나 부어 올랐다는데. <laughs> 밥도 안 먹었지 누나도.
어, 안 먹었어.
어, 밥 먹자고. 밥 먹고 어차피
한 끼 접시하러 왔잖아, 나 오늘. 옷 좀 갈아입자.
어 불편하니까 사복 갈아입고 와.
어. 이거 깨박이한테 진정할게요.
윈서아 하트 대표님.
이건 뭐야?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이거?
이거는 허벅, 허벅지 아니면은 어, 귀여워.
빨 그거 아니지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노래 배틀은, 아, 누나 진짜 노래 배틀 하고 싶어? 아니 인정을 못해? 아직도 나한테 친 걸?
너 노래 좀 잘해줬어. 나 너 때문에 네 소식 연습했거든.
멜론에 엄청 유명한 그 노래를 망쳐놨어 벌써?
어, 그거.
엄청 좋은 노래인데 그거를.
<laughs> 야, 근데 그거 부르니까 또 노래가 노래라는 게 여러분들 부르면 부를수록 늘더라? 진짜로?
근데, 근데 진짜 유튜브에 보면은 부러워하는 사람이 누나 진짜 많아, 나를.
응.
어? 누나 뽀뽀 많이 해주잖아. 어?
아.
근데 솔직히 말하면 누나가 날 이용해서 사심을 채우는 거야. 나는
무슨, 야, 너를 이용해서 사심을 채워. 말은 똑바로 해야지. 너가 나를 왜,
누나가 날 이용해서 볼따구 갖다 대고 맨날 사심 채우잖아. 인정해?
왜, 왜 사람들이 장래희망이 대박이라고 하겠어?
아닌데요, 저는?
오늘 인사했는데 얘가 인사 안 해줬어, 여러분들.
인사는 딱 갈 때 해줄게.
아, 그래?
이거 맞나? 나를 이용해서 사심 채우려는 거잖아. 어?
무슨 너한테 사심이야. 오죽하면 내 인스타에도 장래희망 깨박이. <laughs> 나는 없어.
누나 연애할 마음이 없어?
나 지금 연애할 시간도 없어.
근데 내가 사귀자고 하면 바로 사귈 거잖아. 아예 애초에 싹을 잘라놓는 거야.
내가
누나 같은 경우 나한테 갑자기 어느 날 새벽에 톡해가지고 무게 잡고 갑자기 고백을 한다.
너 새벽에 맨날 쳐 자잖아. 방송 끝나고 무슨 새벽에 카톡 해봤자 받지도 않으면서.
미안한데 누나를 안 받은 거야. 만 딱 톡 보는데 아, 이 새끼 또 톡 왔네. 아유, 씨. 아침에 대충 일어나서 톡해야지. 어?
아, 그런 거였어? 방송을 오래 해가지고 피곤해서 자는 줄 알았지. 아, 그냥 뭐, 아, 아, 진짜. 아, 이제 밥도 다 먹었고.
잠깐만, 다이칭한테 카톡 왔네. 아, 자, 아, 그냥 장난이고, 누나 있으면 나 그날 그, 그날은 뭐 했더라? 하여간 진짜 그날은 뭔가 바빴어.
그래. 어, 그리고 깨소윤 이 세네. 깨소윤 이 세.
깨소연 존버 하시면 저분은 거의 독립투사 마냥 혼자 저러고 있어. 대단.
우리의 이 세가 생길 수도 있지.
미안한데 이세 말고 십 세는 생길 수가 있어요. 그거 안 되고 그 변경해주세요. 아, 존버를 하지 마시고.
십 세가 생길 수도 있대.
뭐 조만간 누나가 그 말했던 그 풀빌라였나?
어.
그것도 시월달에 하자는데 시월달 누나가 나 많이 그거 했잖아.
갈 거야, 진짜?
도와줬잖아. 그러니까 가야지.
진짜로? 헉!
카메라만 찍으면 된다면 밤에 저녁에.
그럼 그 뭐, 이 핸드폰만 들고 있으면 되지.
그리고 나 누나 찍어주고 바로 누나 나가고 나 거기서부터 다시 내 이 부 시작하는 거죠. 역캠 불러. 어? 이거 얼마나 개꿀이야. 어? 도와주는 척하면서 호텔 비용 내가 내는 게 아니야. 그럼 개꿀따가 아니야. 어?
야, 대신 너도 진짜 여자 불러야 돼. 반응 조장 다 있지. 개인적으로는
누나 뭐 글램핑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린이었잖아. 갑자기요?
아니, 풀빌라는 다 있지. 여러분들, 풀빌라는 다 있지.
그건
캠핑장은 아린, 깨아린.
만수경님 좀 닉네임이 언급이 되는데, 만수경님 같은 경우 딱 물 들어가면 그 물이 다 빠져요. 한 번에 쑥 빠지기 때문에 <laughs> 다이빙하면. 그렇기 때문에 그 안 돼. 예?
그 만숙 대신 뼈만숙 제가 가잖아요, 여러분들. 뼈만숙 제가 갔다 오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알아서 제 추천은 다이찡. 응.
다이어트는 어려워 나도.
<laughs> 왜?
나 아직 많이 처음
야, 너 솔직히 다이찡 눈도 못 마주치지?
잘 마주치는데 얼굴만 이렇게 보는데 너무 어?
얼굴 본데 왜 이렇게 봐? 얼굴 본데 왜 이렇게 봐?
누나랑 클래스 차이가 다르잖아. 그 아니, 아니, 만약에 좀 캐주얼하게 입는다 그러면 마주칠 수 있지.
이쁘다 진짜. 야, 풀빌라에서 캐주얼하게 입을 거면 왜 불러? 그러면 아린이 불러. 아, 풀빌라는 무조건 그거다.
나는
알겠지?
이게 돼야지 나도 하고 싶은데. 어?
<laughs>
풀빌라는 안 돼. 너무 노골적이야. 안 돼, 안 돼.
일단 자기는 하고 싶은 걸로. 그래, 나 이제 연습하러 가야겠다.
그래. 그래, 가, 형. 아, 누나, 누나. 아, 아, 형이야.
너, 너도 형이라 할라 했지?
아니야, 아니야.
얘 하- 이제 마- 만날 때마다 한 번씩 형이라 그러네, 계속.
다음번에 누나 또 오늘 거 배우고 나서 또 아- 다음번에 또 쳐달라고 만나게 되면?
아, 리메, 리, 리베니? 아, 나 근데 여러분 잘해, 은근히.
아, 하지마.
여러분 괜찮지 않아?
강사님들 너무 고생하시.
아우, 배우고 올게, 배우고 올게. 아우, 정말.
여러분들 과정을 봐야 돼. 이런 건 얼마나 열심히 살, 얼마나 여러분들 위해서 노력을 하는지. 저도 보세요.
재활 운동을? <laughs> 아무튼, 저도 이제
만지시나 보네.
뒤에 글씨 한번 크게 읽어줘.
연습하러 갑니다.
그래, 나 재활 잘 받고 다음번에 또 보자고 누나. 오, 오,
어어어어어어.
어.
<laughs> 여러분들, 가겠습니다.
갓나는 재밌었었나?
야, 이거 또 입어라.
이런 거 만지기도 민망하다니까, 누나? 여자 옷?
너가 메이드니까 이거 딱, 너가 딱 치우고. 여러분들 안녕.
잘 갔나?
어, 갈게.
레슨 잘 받고.
어, 어.